안녕하세요. 의료사회복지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사회복지의 역사, 이번 시간에는 어, 의료사회복지의 기원, 그리고 의료사회복지를 선구적으로 해내오신 분들, 그리고 영국의 의료사회복지에 대한 역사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료사회복지의 기원을 먼저 이야기할 텐데요. 의료사회복지의 어떤 기원적인 활동들은 갑, 갑자기 의료사회복지가 나타난 것은 아니고요. 어, 어떤 사회복지학, 간호학, 의학, 그리고 건강관리 제도 등의 역사적인 변화와 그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선, 자선의 형태로 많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선한 일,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선이라는 것은 시혜자 입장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해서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종교적인 입장에서 내가 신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 어려운 사람을 베푸는 거예요. 물론 그렇지 않은 분도 있는데 초기에는 이런 자선의 어떤 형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의료의 어떤 역사를 좀 보면 병자와 나그네, 노약자, 그리고 뭐 빈민에 대한 시혜로서의 빈민 역사와 함께 근대에 이르기까지는 미분화된 형태로 전개되어 왔습니다. 어, 의료와 사회복지는 어떤 유대관계가 깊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초기의 의료사회복지는 어, 전문적으로 성립하기 이전에 미분화된 기원적인 활동으로서 다섯 가지 행동 체계로 전개되어 왔습니다. 먼저 어, 비조직적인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어, 서양의 교회사를 보시면 종교 지도자들이 육체적인 고통으로 말미암아 어떤 위기에 직면해 있는 개인이나 가정을 보호해주면서 정신적인 도움을 베풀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십사 세기 초 영국에서는 일부 교회에서 병원 형태의 수도원과 구빈원들이 설립되기 시작해서 빈곤자, 노동불능자, 그다음에 맹인, 그러니까 불구자, 노인, 질병자들을 수용하고 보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다 기억나실 텐데요. 영국이 사회복지를, 사회복지 시초가 되면서 빈민한 사람들을 제일 먼저 케어하기 시작을 했어요. 물론 빈민법이라는 법을 만들어서 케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빈민법이라는 법을 만들기 전에는 이런 종교 집단, 즉 교회에서 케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사람들이 이 빈민자들을 도와주기 위한 빈, 빈민세를 받았고요. 또 이 빈민세를 통해서 각 지역에 있는 빈민한 사람들, 빈곤한 사람들, 혹은 어, 장애인들, 혹은 노약자들, 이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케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그런 어떤 전문적인 케어는 아니고요. 일단 그 당시, 그러니까 치료적인 접근인 거죠.
뭐 몸이 불편해서 일을 못해? 그럼 일을 안 해도 되게끔. 그러니까는 뭐 음식을 준다거나 뭐 필요한 뭐 옷을 피복을 준다거나 뭐 이러한 것들이 지금 같은 건 형태는 아니지만 어쨌든 십사 세기 초 영국에서는 교회에서, 그러니까 즉 종교 단체에서 이런 어떤 자선의 형태의, 즉 우리가 지금 흔히 이야기하는 사회복지의 시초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웨슬레라는 사람이 런던시에 최초로 자선진료소를 개설을 했고요. 자선조직협회가 만들어져서 빈곤 환자의 가정방문을 통해서 치료와 생활 원조를 실시했습니다. 네, 자선조직협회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자선 조직들이 너무 여러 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내가 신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 착한 일을 하는 건데 어, 내가 지금 괜찮은 집안의 귀부인이에요. 나는 특별히 낮에 할 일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어, 길 지나가다 보니까는 배고프다고 뭐 빵을 달라고 하는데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빵을 좀 나눠줄까? 이렇게 시작한 거예요. 어, 근데 보니까는 저, 저 사람들이 아파서 나오지 못해서 빵을 못 받는 사람도 있네. 그럼 직접 가서 빵을 주기도 하고, 직접 가서 보니까 환경이 환자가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그럼 그런 환경도 좀 정리해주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나도 해. 나도 하니까 옆 사람이 보니까 어, 나도 저 사람이랑 저 사람보다 괜찮은 집안의 귀부인인데 말이죠. 어, 저 사람 저렇게 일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천사 같다는 칭송을 받고 있네요. 그럼 나도 해요. 그래서 이런 자선 뭐 기관이라고 하기엔 뭐하지만 이런 자선을 베푸는 그 단체들이, 그러니까 기관들이 많아졌어요. 많다 보니 단점은 뭐냐면 이게 통일되지 않고 지금처럼